성탄 시즌이 되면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축하합니다. 심지어는 절에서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라는 현수막을 걸기도 합니다. 성탄절이 되면 교회마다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생일 축하송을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에 성육신하셨지만 그때부터 존재하신 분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한 사도 요한은 동일한 본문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미가 선지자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인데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하나 명심해야 할 것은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는 것도 좋지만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 또 축하를 넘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드리는 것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축하라는 것은 나와 상관없는 그 무엇에 대한 것일 수도 있지만, 네 고시 합격한 거 축하한다 뭐 이렇게 간접적으로는 상관있지만 직접적으로 상관없는 그 무엇에 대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는 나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주와 구주로 모시지 않은 사람도 성탄에 대한 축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신 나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나 경배나 찬양은 오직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주와 구주로 모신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태는 크리스마스에서 그리스도를 빼고 Christ plus Mass, 그리스도 경배 미사 이건데, 크리스마스에서 그리스도를 빼고 그저 4대 성인 중 한 사람이 탄생한 날을 기회로 삼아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데 몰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술집이나 식당이나 카페나 호텔이 연말에 특수를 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들끼리 좋아하고 즐겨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더구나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는 싫어하는 그런 곳에는 참된 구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좋은 분 정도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아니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왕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본문에 보면 3명 이상의 왕이 나옵니다. 첫째는 바로 예수님이지요.
그를 일컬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때 전혀 왕 같지 않은 그런 왕입니다. 왕궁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출신 성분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신하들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시골 동네의 외양간 같은 곳에서 태어났고 침대가 없어 구유에 누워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 관점에는 그렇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떠냐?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십니다. 또 성도들은 주를 예수님을 보고 왕들 중에 왕이시요 주들 중에 주님이십니다. 핸델 메시아처럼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이렇게 칭송하죠. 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키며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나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며 또 영원한 왕이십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두 번째 왕은 헤롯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그는 왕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사한 왕궁도 있죠. 그리고 정치적 야심으로 화려한 성전을 건축하기도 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표현대로 그는 현직 유대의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영적으로 보면 전혀 왕답지 않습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왕이 아니라 오히려 죽이는 왕입니다. 그는 권모술수로 왕권을 얻었고 그 왕권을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왔을 때 내심 놀라고 긴장했지만 겉으로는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이 야심가가 불러가지고 자세히 물을 때 그 조심해야 돼요. 나중에 보면 그때가 또 나오거든요. 그 16절에 보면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베들레헴의 그 모든 지경 아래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 다 죽이니 그때를 기준하여. 그러니까 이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또 베들레헴으로 보낼 때 가서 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라고 했지만은 사실 경배할 생각은 추호도 없고 죽이려는 의도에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내가 권모술수로 피땀 흘려 왕권을 위했는데 어느 누가 감히 왕이란 말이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거하려고 했죠. 아니나 다를까 나중에 박사들이 우회길로 고국에 돌아갔을 때 헤롯은 심히 노하여, 그 인간들이 내한테 알려준다고 그냥 가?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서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봤잖아요. 저번에 별이 언제 나타났더노 이래가지고 물어봤는데 그때를 기준해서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여버렸습니다.
세 번째로 등장하는 왕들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난외주에 보면 그들을 점성가들로 번역해 놓았죠. 그런데 Magi, Magi 영어로 그러겠지만 혹은 현자로 표기된 이들은 단순한 점성가들이 아니라 작은 부족을 다스리는 왕들이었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봅니다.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 찾아왔을까요? 구약시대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페르시아를 비롯한 동방지역에 살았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도 배우고 메시아에 대한 지식도 얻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루아침에 찾아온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요즘처럼 고속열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낙타를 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며 많은 날을 지내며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에게 바칠 예물도 정성껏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황금은 왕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황금을 드린다는 것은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유향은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예물이었습니다. 그건 사람에게나 다른 누구에게 바쳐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유향인데, 그러므로 유향을 드리는 것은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또 몰약은 당시에 방부제로 쓰였죠. 예수님 장례 치를 때 니고데모가 가져온 품목이기도 합니다. 몰약 섞은 침향 가져왔죠. 그러므로 몰약을 드린 것은 당신은 나를 위해 죽임당하실 나의 대속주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자기들 나름대로는 작은 국가의 왕들이었지만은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경배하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올 때는 별의 인도를 받았고 고국으로 다시 돌아갈 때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지시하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저 남들이 다 훌륭하다고 하는 인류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입니까? 그렇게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왕들 중에 왕이시며 주들 중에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왕으로 모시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치 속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성군이라고 일컬어지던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각자 나름대로 자신의 분야에서 왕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가장일 수 있고, 회사에서 CEO일 수, 최고 경영자일 수도 있고, 또 집안에 부엌에서 무슨 일을 할 때 그 안에서 자기가 최고로 이렇게 리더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고, 각자 그렇게 자신의 분야에서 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왕일 때 오늘 세 왕들을 이야기했는데, 세 부류의 왕 이야기했는데, 헤롯처럼 살면 망하고 동방 박사들처럼 살면 행복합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실 때 그때에 진정한 새해가 밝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해마다 늘 말씀드렸는데 세상 사람들은 뭐 달력이 12월 성탄절 있고 1월에 이제 신정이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영적으로 교회력으로 어떨 때 그 인생의 새해가 되나, 달력 넘어간다고 자동 새해, 떡국 한 그릇 먹는다고 자동 새해 아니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왕으로 모실 때 그때부터 진정한 새해의 역사가 시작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과 연약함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사망이나 생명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와 구주로 모시고 늘 주님의 은혜로운 다스림 속에 살게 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